약속 시간 있니? 암만 해봤자 안 오잖아요. 오게 만들어요. 이거 정말 먹혀요. 눈을 떼어내고 나를 좋아하는 사람 만나는 게 가장 쉬워요. 근데 싫잖아. 그러면은 내가 노력을 좀 해서 괜찮은 사람을 만나야 하는데 가끔 밥도 먹고 적당히 대화도 잘 돼. 퇴근하고 운동도 해야 되고 자기개발도 해야 되고 그래서 내 약속이 후순위로 밀리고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저에 대한 호감이 적은 거 맞죠? 맞아요. 아, 마음을 접어야겠죠? 아니요. 방법을 한번 바꿔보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. 그래도 현실적으로 내가 이 사람을 내 쪽으로 이렇게 딱 당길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. 20대 초중반이면 아, 이거는 답 없어요. 20대 초중반은 마음이 가야 돼. 그러니까 무조건 이거부터 되고 <laughs> 봐야 되는데 20대 중반을 넘어가면은 인기 많은 분들은 커플도 되고 결혼도 하시고 쭉쭉쭉쭉 빠져요. 바닷물 빠진 갯벌처럼 이렇게 쫙 빠집니다. 상태가 왜 이러지? 이게 그렇게 마음에 드는 외모는 이미 없어요. 다들 그냥 고만고만해. 남자도 여자한테 막 관심이 가는 것도 아니고 여자도 남자한테 막 관심이 가는 게 아니니까 카톡 연락이 뜨뜻미지근할 수밖에 없어요. 자, 그러면 이제 접어야 하느냐가 아니라 방식을 조금 바꾸시면은 이게 오히려 먹힐 때가 꽤 많아요. 생각보다 엄청 간단해요. 짜투리 시간에 잠깐 보세요. 밥을 먹든 커피를 마시든. 그리고 상대 입에서 아, 나 근데 진짜 가봐야 되는데 이 말 나올 때까지 붙잡고 있지 마시고 내가 먼저 보내는 거예요. 아, 너 이제 가야지 하고 보내버려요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이때 시간 잠깐 되는데 하면 그럼 잠깐 보자. 내가 갈게. 그럼 짧으면은 30분? 길면 1시간? 간단하게 밥 먹던지 커피 마시던지 하면서 일단 첫 번째로 딱 걔가 등장을 했을 때 환하게 웃어요. 왜 주말에 약속 캔슬했지? 아니 사람을 시간을 내서 만나는 거지 시간 남는 시간에 만나 이 생각하지 말고 해돋이처럼 아침에 해 뜨는 것처럼 <laughs> 환하게 인사해. 그리고 오면은 오구오구 해줘요. 괜히 거기다 대고 그러면은 언제 시간 돼? 우리 언제 볼 거야? 라고 약속 잡지 말고 그냥 만약에 운동을 했으면 와, 너 다크서클 바닥까지 내려갔는데 열심히 했나 보다. 아, 그리고 운동이 엄청 중요하지. 그리고 이제 얘기를 좀 하다가 한 30분? 1시간 지나면 아, 가야지. 야, 이제 가자 하면서 오히려 내가 먼저 보내버려. 만약에 밥 먹었으면 커피 같은 거 손에 한 잔 쥐어주고 중간 너무 힘들거나 그러면 카톡 하던지 조심히 들어가 하고 막 바래다주고 그러지도 말고 그냥 잘 가. 쿨하게 나도 가. 끈적하게 쳐다보고 이러지 말고 슝 가. 이거 정말 먹혀요. 간 다음에 생각이 무조건 나. 약간 미안하기도 하고 약간 고맙기도 하고 또 너무 쏙 쿨하게 가버려서 그렇게 부담도 없고 일하려고 들어왔어. 그럼 내가 바로 집중 이게 안 된다고. 딱 앉으면은 원래 몇 분 동안은 앞전에 일이 계속 연장이 돼요. 일을 하다가 누군가를 만나고 다시 일을 하러 왔을 때 이걸 바로 집중을 하려면 최소 몇 분 정도는 시간이 필요해요. 바로 집중이 안 돼. 뇌는 아직도 그 앞전의 일을 계속 하고 있단 말이에요. 그럼 나를 이제 보고 왔잖아. 그럼 내 생각이 아직 머리에 돈다고. 그렇게 하다 집중이 안 돼. 그러면 내가 생각이 살짝 난다고. 잘 들어갔나? 커피 사준 거? 괜히 고맙고? 이건 무조건이야. 이건 무조건 나. 이 사람이 내 평생 짝지인지도 알 수가 없어. 그렇기 때문에 확실한 나한테 투자를 하려고 해요. 근데 내가 하는 일을 잘 이해해주고 응원해준다? 마음 무조건 가지. 물론 아 나한테 크게 뭐 반응 없구나. 뭐 접어도 사실 상관은 없어요. 근데 세상에 반은 여자고 반은 남자고 아 필요 없다고 반이 여자면 뭐해 다 별론데 안 그래요? 내 마음에 드는 사람 몇 명 없잖아. 그러니까 그걸 너무 쉽게 카톡 늦게 온다고 포기하기보다는 저는 이걸 한번 꼭 해봤으면 좋겠어요. 이미 약간의 있는 그 호감이 충분히 커질 수 있어요. 이 자체가 되게 이 사람 되게 여유 있다 라는 게 느껴져. 집에서 막 와, 씨, 내가 30분 보려고 집 보러 갔는데 카톡 하나 없네. 집에서 이러고 있는지 모른다고. 그 여자는 되게 잘 가. 멋있게 가는 그것만 기억해. 그 뒷모습만. <laughs> 뭐 카톡도 하지 마. 뭐 공부는 잘하고 있어? 집에 갔어? 이런 거 묻지도 말고 그냥 나는 쿨하게 가버려. 그럼 걔가 먼저 물어봐요. 잘 갔냐? 하, 나 너무 하기 싫어. 이렇게 연락 오기도 하고. 근데 이때 또 주의할 게 크크크크크 그래도 열심히 해야지. 얼른 하러 가. 아, 진짜 힘들고 그러면은 그때 카톡하고 얼른 얼른 다시 해. 이렇게 다 잡아주는 사람 훨씬 좋아요. 그럼 웃긴 게 또 사람이 청개구리처럼 다시 또 온다? 연락이 와. 만약에 내가 밥을 사도 그냥 그 주변에 있죠. 그냥 백반집이나 간단한 거 있죠. 뭐 돈가스 이런 거 그냥 가볍게 먹을 수 있는 거 먹어요. 막 썰고 이러지 막 고기 굽고 이러지 말고 아니면 그냥 커피 한 잔 사주던지. 그러면 10,000원에서 30,000원 이내로 한 30분이나 1시간 투자해서 밀당할 것도 없고 그냥 그 자체가 그냥 그 여자 마음에는 그냥 밀당 다 되는 거예요. 그럼 이렇게 휘청휘청 휘청 거린다고. 생각나고 그렇게 해야 돼. 연락을 오게 만들어요. 내가 어차피 해봤자 답장이 안 오잖아. 뭐 해? 약속 시간 있니? 암만 해봤자 안 오잖아. 오게 만들어요. 간단한 방법으로. 떡볶이를 시켰는데 서비스로 소고기가 왔어. 되게 좋겠죠? 자, 근데 계속 그러면은 그냥 당연시 돼요. 받을 때마다 고마워할까? 안 그래요. 리뷰도 안 남기지. 리뷰 이벤트 안 남긴 사람 엄청 많지 않아요? 당연한 거야. 이제 받는 게 <laughs> 좋으니까 막 다 퍼주고 싶고 간식 싸가지고 주고 싶고 이런데 그거 말고 샥 보내버려.